순례길 신혼여행 산티아고까지 10km.
말이 내 바로 앞에 있지롱. 이제 이 고사리들 안 오.
이거 봐, 다리 넘어가. 땅덩어리도 넓으면서. 아.
도착 전 마지막 식사.
형은 좀 좋은 듯?
푸짐한 순례자 전용 메뉴. 우리 도장은 여전히 인기가 많다.
지금까지 엄청 찍어줬어.
어. 레어템이라니까?
사진을 찍어주시겠대.
사진 찍어준 거 봐봐. 확인해.
사진은 한국인이 최고. 평화로운 순례길의 풍경 눈으로 가득 담아가야지.
Very nice to see you.
네. 어, thank you.
I'm very surprised, happy to see you because you are smile, you are.
땀 흘리면서도 웃는데.
Hola. Buen camino.
포르투갈에서 보고 스페인에서는 안 보였던 사람들도 만나고 오늘은 cerveza 맥주 득템 사랑.
이 길을 건너면 드디어
세상에 동창회 무슨 일이야.
우리가 순례길을 걸으며 얻은 것은 무엇이었을까? 산티아고 도착 그 이후.
이렇게 순례길 걸었던 거.
풀 영상이 더 재밌어요.